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창조의 안식을 누리라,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되어 창조의 안식을 누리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되어 안식을 누리라, 그 첫 번째 말씀, 영원한 안식을 누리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말씀 일 절을 통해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라고 말하며 말씀을 시작합니다. 선포합시다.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옛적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므리바와 마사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함으로 하나님과 다투어 광야에서 다 죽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였으니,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들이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안식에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완고하다는 것은 마음이 단단히 굳어버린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부드러운 옥토가 되어서 말씀이 심겨지면 심겨지는 대로 아멘으로 받아 그 말씀이 싹을 나고 잎이 나고 역사하는 인생, 역사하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우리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안식이 없었습니다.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시키는 일을 해야 되고 휴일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안식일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오 분 대기조 마냥 항상 주인이 부르면 반응해야 되는 그런 노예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 안식을 너희에게 주리라. 내가 너희를 출애굽시켜서 안식을 주리라 말씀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함으로, 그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출애굽은 하였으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유리하다가 광야에서 떠돌다가 다 죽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그들은 말씀과 믿음이 결부되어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되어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말씀과 믿음이 결부된다는 것은 말씀과 믿음의 결합, 말씀과 믿음의 하나됨, 말씀과 믿음의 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여호수아와 갈렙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듯이 히브리인들도 하나님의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와 같이 자신이 개척하고 목양하는 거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자기 몸을 쳐서 천국에 이르라고, 구원에 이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도 계시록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오래 참아 영원한 천국의 안식과 영원한 천국에서의 상급을 받아 누리라고 말씀하고 가르쳤습니다. 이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말씀과 믿음이 결부될 때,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될 때 어떤 안식을 얻는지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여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될 때에 우리가 얻게 되는 안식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두 번째 안식이거든요. 지난 시간에는 영원한 안식, 오늘은 어떤 안식이냐? 창조의 안식입니다. 한번 선포해 봅시다. 창조의 안식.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되어 결부될 때 우리는 창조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천국에서의 영원한 안식에 이어서 창조의 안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시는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안식일은 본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는 일을 다 마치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는데 그 안식하신 날은 우리를 위해서 거룩하게 하시고 복 주시기 위하여 안식하셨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고 또 창세기의 말씀, 또 출애굽기의 말씀, 여러 가지의 말씀들이 이 창조의 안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은 히브리어로 샤바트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샤바트. 샤바트라는 뜻은 뭐냐면은 쉬다, 그치다, 정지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선포해 봅시다. 쉬다, 그치다, 정지하다. 예, 안식이라는 말은 샤바트, 쉬다, 그치다, 정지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의미 가운데 우리 같이 창세기 이 장 일 절 말씀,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안식이라는 말이 샤바트, 쉬다, 정지하다, 멈추다, 그치다 이런 뜻을 담고 있다고 그랬거든요. 자, 이런 의미 마음에 담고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예, 말씀을 보시면 창조의 일곱째 날, 창조의 일곱째 날은 창조의 일을 마치신 날이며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친 날이며 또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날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왜 안식하셨는가?
하나님이 피곤해서 안식했는가? 아, 천지창조 칠 일을 하는데 육 일 동안에 하늘의 해와 달도 만들고, 예, 바다도 만들고 산도 만들고 육지도 만들고, 예, 짐승들도 만들고 새들도 만들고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들도 만들고 식물들도 만들고 곤충들도 만들고 많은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하나님이 많이 피곤해가지고 육 일째 되니까 한계가 도달해가지고 아, 이제는 쉬어야겠다. 그러고서 쉬신 날인가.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이 진짜 피곤한 하나님인지 한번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 말씀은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이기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시니까 피곤하지 않다고 하는 말은 한 번만 피곤한 게 아니라, 한 번만 피곤하지 않은 게 아니라 영원히 피곤하지 않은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곤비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곤비라는 말이 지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의 명철과 그의 지혜는 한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자, 저를 보세요. 아니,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예, 말씀을 우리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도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안식을 하셨냐 이거예요. 안식은 어떤 의미라고 그랬어요? 쉬다, 멈추다, 그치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 하려고 쉬었을까요? 하나님이 뭐 하려고 안식하셨을까요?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도 않고 그 명철과 지혜는 한이 없는데, 아우, 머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우, 좀 쉬어야겠다. 맑은 공기 마시고, 예, 아이스커피 한 잔 가지고, 예, 들에 산보나 좀 하면서 좀 쉬어야겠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가? 하나님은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도 않고 지치지 않는 명철이 지혜가 한이 없는 분인데 왜 쉬었나 이 말이에요. 육체적인 노동을 해서 쉬신 것인가? 예, 정신적인 노동을 해가지고 쉬신 것인가? 하나님은, 예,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 그 말씀에 해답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 사십 장 이십구 절 조금 전에 말씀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예, 이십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왜 안식하시고 왜 쉬셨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곤한 자가 있으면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무능한 자가 있으면 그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려고 안식하신 줄로 깨닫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도 않는 분이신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날에 우리가 예배하러 나와서 주일날에 예배하는 가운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심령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이 공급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공급 받아보신 분은 아멘.
말씀을 방송으로 듣는 분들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새 힘을 받고 또 육신적인 이 질병과 고통 가운데서 자유케 돼서 새 힘을 얻어보시고 또 심령 가운데 새로운 힘과 소망을 얻어보신 분은 아멘으로 한번 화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면 아멘. 예, 방송에서도 아멘 한 줄로 믿습니다. 예. 더 나아가 안식일은 우리를 위한 축복의 날입니다. 아, 선포합시다. 안식일은 축복입니다. 예, 창세기 이 장 삼 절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연이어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말씀 먼저 띄워주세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말씀도 읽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창세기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 동일하게 말씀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은 안식일을 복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선포합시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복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선포합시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은 안식일을 복되게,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지키는 거예요. 왜 지키는 거냐? 내가 복 받아야 되니까, 내가 거룩해져야 되니까. 동의하시면 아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거는 하나님이 그날에는 복을 막 내려주고 있는 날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날에 막 거룩한 은혜를, 거룩을 막 부어준 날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면은 그 복이 딴 데로 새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면 그 거룩이 딴 데로 나간다 이거예요. 깨달아지시면 아멘. 지킨다는 말은 뭐냐면 히브리어로 울타리를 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을 복을 울타리를 치는 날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날인 거예요. 여러분이 주일을 지키시고 있습니까? 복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복을 받지 못한다. 그 사람은 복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울타리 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서 울타리 치시고요. 삶의 자리에서 울타리를 치시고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복을 받는 것, 그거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봐요. 자, 창세기 이 장 삼 절, 출애굽기 이 장 이십 장 십일 절 연이어서 읽는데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날, 이 날을 의미를 담아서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안식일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창세기 출애굽기 계속해서 연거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 주신 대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신 말씀이 어디 있느냐? 자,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예, 선포합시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날은 이날은 가능하면 세상 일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도 멈췄습니다. 안식일날 하나님이 멈췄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이날은 거룩하게, 내가 이날은 복되게 하리라. 이날이 안식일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일날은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도 멈추시고 이날은 거룩하다, 이날은 복되다, 내가 이날은 복되게 하고 내가 이날은 거룩하게 하겠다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날입니다. 근데 하나님도 멈췄는데 우리가 안 멈추면 되겠냐 이거예요. 하나님도 하시던 일을 내려놓고 이날을 거룩하게, 이날을 복되게 하시려고 작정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 닮은 사람들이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고 하나님 말씀과 결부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말씀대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출애굽기 이십 장 구 절 말씀 한번 띄워봐요. 아까 말씀 한번 다시 띄워봐요. 저 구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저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엿새 동안은 힘써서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여호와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엿새 동안 힘써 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째 날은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거룩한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엿새 동안은 힘써서 일하라는 주의 말씀이 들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 안식일날, 주일날 참 예배드리는 시간이 길어서 힘들다. 아, 예배드리는 것 때문에 참 피곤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은요, 엿새 동안에 힘써서 일해가지고요, 주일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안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게 뭐냐? 엿새 동안에 힘써서 일해가지고 주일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주 안에서 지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배드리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예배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 속에서 거룩이, 정결함이, 성결함이, 회개하여 회복하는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딴 데 가가지고 내가 거룩해지겠다. 예, 한강물에 가가지고 한강물 너무 더러우니까 그럼 내가 태백산에 올라가가지고 예, 거기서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에 가가지고 내 몸을 깨끗하게 씻어보겠다. 예, 이거는 수행이에요, 수행.
깨끗하게 거룩하게는 우리가 예배드리다가 특별히 말씀으로 거룩하여지는 줄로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 거룩하게 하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 가운데 놀라운 사실 하나가 숨겨져 있는데, 안식일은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지킬 수 없다는 겁니다. 안식일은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면 지킬 수가 없어요. 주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지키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누리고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이 하던 일을 멈추고, 안식일은 하나님이 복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안식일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려고 작정한 날입니다. 근데 이 날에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는 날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다시 회복시키는 날이구나. 세상 가운데 찌든 때에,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물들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고 믿는 믿음이 희미해졌는데, 하나님이 나를 새 옷을 입히듯이 우리의 이 믿음을 다시 빨아가지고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회복하시는 날이구나. 아, 하나님 앞에 가야겠다. 이런 믿음이 있는 자들이 예배하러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출석 체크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예배 드렸다. 아, 예배 봤다. 교회 갔다 왔어? 아, 예, 교회 갔다 왔습니다. 교회를 무슨 출석 체크합니다. 예배를 출석 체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복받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이날 내게 복을 주신다. 이런 믿음, 이런 믿음 안에 예배 드릴 때 예배 태도가 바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찬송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또 예물 드리면서, 또 말씀 들으면서 이 모든 것이 다 예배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예배 가운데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동의하고 믿으신 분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의 예배자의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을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거예요. 내 영혼 잘 되라고, 내 인생 잘 되라고, 내 믿음 잘 되라고 주가 주시는 말씀, 주가 주시는 복의 말씀으로 받는 자가 인생이 변화가 있다 이거예요.
예배의 시간은 포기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복받는 날이기 때문에, 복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요, 찬송 부르면서 마음이 정결하게 돼요. 깨끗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찬송 부르다가 회개가 일어나더라고요. 찬송 부르다가 심령이 깨끗해지더라고요. 찬송 부르면서 축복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소생하더라고요. 그리고 찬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찬송은요, 말씀이 심겨지기 전에 그 마음밭을요 갈아엎는 시간이에요. 기도는요, 찬송 중에 드려지는 기도는요, 믿음을 사모하는 시간입니다. 그래가지고요, 이 찬송과 기도가 막 뜨겁게 일어날 때에 우리의 마음밭은요, 막 갈아엎어지는 시간인 거예요. 예, 시골에 가면 로타리 친다 막 그럽니다. 로타리 친다. 경운기로 트랙터로 로타리 친다. 그럼 막 갈아엎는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딱딱한 마음 로타리 치시기 바랍니다. 다 갈아엎으시기 바랍니다. 찬송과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막 흔들어 놓는 거예요. 강팍한 심령도 찬송이 그냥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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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거든요. 찬송 부르다가 막 말문이 열리고 기도문이 열리고 찬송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 경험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성령 역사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이 다루어지고 갈아엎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물과 기도, 찬송 모든 것이 예배거든요. 이렇게 예배 드릴 때 찬송하다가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 믿음이 바뀌고요. 기도하면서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믿음을 사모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꽉 차거든요. 그 가운데 말씀이 딱 떨어질 때, 그 가운데 말씀이 선포되고 그 가운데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들으면 내 가치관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 삶의 방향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에는 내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전에는 내 고집대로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 듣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 듣다 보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아니, 복 받죠. 여러분, 신명기 말씀 많이 읽어봤잖아요. 제가 설교 시간에도 같이 함께 읽고 여러분도 성경 읽어가면서 신명기 말씀 읽어봤잖아요. 성, 신명기 말씀은요, 말씀을 그대로 듣고 믿고 순종하는 자는 다 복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다 복이 새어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배에 우리의 생각과 정신, 예배 시간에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집중하고 내가 예배를 지킬 때에 복을 지키는 거예요. 아니, 남들은요 예배 시간에 똑같이 예배 드리는데 그 사람은요 믿음이 바뀝니다. 그 사람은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 사람 믿음이 자라납니다. 그 사람 믿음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 사람 세상 가운데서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형통합니다.
아니 그래도 똑같이 예배드렸는데 어떤 사람은 삼백육십오 일 예배드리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배드리는데 그냥 그 상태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배 시간에 다 정신 딴 데 놓고 예배 시간에 아 집에 가서 뭐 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아니 자기 생각도 못 지켜요. 자기 정신도 못 지켜요. 말씀 듣는 그 시간에 계속 딴 생각하고 마음이 흐트러지고 믿음이 흐트러집니다. 찬송 부를 때도 그럽니다. 야, 저 사람 참 찬송 잘 부른다. 잘 부르는 거 쳐다보는 걸 넘어서서 내 믿음으로 내 마음으로 고백해야죠. 여기가 무슨 콘서트장입니까? 좋은 가수 불러다 놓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겁니까? 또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아유, 저 사람은 노래 되게 못 부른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런 거 신경 쓰다가 복 못 받아요. 그런 거 신경 쓰다가 예배 시간에 거룩해지는 영을 못 받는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야, 오늘 저 사람 멋진 옷 입고 왔네. 저거 어디서 샀을까? 끝나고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벌써 그냥 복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의 관점에서 말씀의 이런 원리 속에서 들여다보면은 복을 받을 자와 못 받을 자와 거룩해질 자와 거룩해지지 못할 자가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세움의 모든 성도들은 그런 사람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 복 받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딱 결부될 때, 하나 될 때에 안식을 얻는다고 말해요. 창조의 안식을 얻는다고 말해요. 이날은 복받는 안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날은 거룩해지는 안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배 드리고도 거룩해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못해서 그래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어지는 은혜와 내게 주어지는 축복과 내게 주어지는 하늘의 평강을 울타리를 치시기 바랍니다. 이거 빠져나갈까봐 절절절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 돈 벌면은요, 그거 막 옛날에는 돈을 막 숨겨놨어요. 막 장판 밑에다 숨기고 베개 속에다 숨기고 뭐 찬장 속에다 숨기고 막 그랬어요. 잊어버릴까봐. 나중에는요, 하도 많이 숨겨놔가지고 정신없어서 잊어버려. 예배는 그렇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주 안에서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걸 다 예수에게, 예수에게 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에게다가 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찾으면 찾을 때 내주시는 분이에요. 그냥 내주는 게 아니고 넘치도록 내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주님께 숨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숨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받아주세요. 내가 이런 사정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한테는 얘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는 얘기합니다. 하나님께는 내 사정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내 모든 것 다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다 맡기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내 모든 염려를 맡기라고 그랬습니다. 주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한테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어요? 주님께 숨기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는 날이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 잘 지키라는 거예요. 예배하기 위해서 한 주간 열심히 살라 이 말이에요. 예배하기 위해서 한 주간을 열심히 살고 칠 일째 되는 날은 멈추라고 말합니다. 자녀들도 세상 공부 열심히 육 일 동안 충성되고 주일날에는 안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말씀과 말씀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 되지 못하면 창조의 안식, 이미 만들어진 이 창조의 안식 우리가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못 누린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이제 이번 주일부터는 우리 예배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드려지는 예배 시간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시는 시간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는 시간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복과 거룩은 묶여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질그릇이라고 말했어요. 질그릇은 뭐냐면은 항아리 같은, 뚝배기 같은, 도자기 같은 흙으로 지은 그릇이 질그릇입니다. 근데 이 질그릇은요, 깨지기 쉽고 부서지기 쉬운 그릇이 질그릇인데, 이 그릇에다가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하늘에 신령한 것을 한번 담아보래요. 하늘에 신령한 것을 담아보래요. 여러분, 거룩한 그릇에다가 하늘에 신령하고 깨끗하고 정말 신비스러운 것들이 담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더러운 그릇에다가는 깨끗한 걸 못 담아요. 우리가 깨끗해질 때에, 거룩해질 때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복과 거룩은 묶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거룩해지는 사람이, 예배 시간에 회개하고 정결함을 얻고 성결함을 얻고 살아가는 사람이 복을 받아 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복받기 원하는 자들마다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복받기 원하는 자들마다 거룩해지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합니다. 말씀과 믿음이 결부되지 않으면, 말씀과 믿음이 딱 하나가 되지 않으면 창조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 벌써 이미 만들어 놓은 안식에도 못 들어간다 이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꼭 들어가서 누립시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꼭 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들이 예배드리다가 영혼이 변화받고 인생이 변화받고요, 영혼이 변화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드리다가 모두가 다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거, 그거 지키려고 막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안 돼. 만약에 여러분이요, 제가 예배 끝나고 이거 십억짜리, 십억짜리 이거 백지 수표, 수표인데 이거 가지고 은행에 가면은 다 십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배 끝나는 분들마다 예, 이 집사님 하나 받으세요, 김 집사님 받으세요, 박 집사님 받으세요, 다 나눠줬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야. 그러면 이거 잊어버릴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거 잃어버릴까봐 그냥 주머니에다 넣고서, 주머니에다 손 넣고서 주머니에서 손 빼지 않고 갈 것 같아. 놓칠까봐. 또 주머니가 구멍 났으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머니 속에서도 꼭 쥐고 가야지. 넘어져도, 넘어져도 주머니에서 손 안 빼고 일어날 거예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거 보면 안 되니까. 아주 이건 놓치지 않고 가려고 애를 쓸 겁니다. 여러분, 지킨다는 거는 그런 거예요. 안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받았으면 잃어버리지 마세요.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았으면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말씀과 믿음이 하나 되어 창조의 안식을 누리는 예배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